네, 일월 십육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 십칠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은행주, 금융주들을 볼 텐데 그 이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관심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어, 영상을 보시면 이 종목들에 해당되는 메커니즘을 다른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그대로 적용시켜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면 어, 다른 종목 매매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음. 어, 자, 한번 볼게요. 음, 케이비금융, 기업은행, 신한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디지비금융지주, 제이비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 해서 어, 아홉 개 요 종목이 그 우리가 얘네들을 음, 일월 칠일 날 한번 봤었어요. 전체 공개 영상에서도. 그런데 이때의 내용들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요 영상도 한번 보시면 다른 종목을 이렇게 찾는 데에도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얘네가 지금 은행주, 금융주라 할지라도 모양이 다 같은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한국금융, 한국금융지주랑 네, 이번 주 관심 종목이었던 현대제철이랑은 테마가 완전히 달라도 같은 모양이에요. 그래서 가는 아이들은, 상승하는 아이들은 그 모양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번 종목들을 보시고 다른 종목을, 이와 비슷한 종목들을 찾는 것도 도움이 되죠. 그렇죠? 네. 어, 이번 영상에서 음, 알아야 될 뭐 간단한 배경 지식은 총 세 개입니다. 각도, 갭, 좋은 양봉. 음, 한번 볼게요. 자, 각도는 항상 좋은 차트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높아야 돼요. 크게 봤을 때, 네. 작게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 좋은 모양이겠죠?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반대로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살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아이들은 얘는 기본적으로 네, 기대값이 전고점까지죠. 그런데 이게 늘어지면 이렇게 무너질 가능성이 훨씬 높고 설사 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한번 무너졌다가 그 다음에 가는 거지. 그러면 어디에서 살 수 있어요? 그래, 여기 여기 언덕, 여기서 살 수 있는 거죠. 각도. 음. 그리고 두 번째 갭. 갭은 대형주의 경우에 그냥 외우세요. 네, 대형주의 경우에 기본적으로 네, 갭을 메꾼다고 보고 이렇게 갭이 생겼을 때 우리가 뭐 신규로 들어가고 싶으면 어, 이렇게 올라가던 애가 갭으로 떨어졌어. 이렇게. 음? 그러면 이 갭을 메꾸러, 요 갭을 네, 메꾸러 간다고 그냥 우당탕탕 여기서 또 밑에서 사는 게 아니라 이 갭만 먹고 나오려면 어디를 돌파할 때 사야 돼요? 네, 여기를 돌파할 때 일단 사보는 거예요. 그지? 네. 그래놓고 얘가 밀리면 뭐 손절이라도 하는 것도 하든 말든 그건 이제 각자 알아서 하는 거고, 여기를 넘어갈 때 요 갭, 여기를 넘어갈 때 사면 기본적으로 나는 갭만 먹고 내려와야지. 그래서 요 갭을 먹고 내려오는 게 이제 갭을 먹고 내려오는 이득을 보는 메커니즘이고, 아니면 요렇게 갭이 생기면 이 갭, 이 갭을 뚫고 상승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아이 그 차트 보면서 설명하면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오케이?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좋은 양봉. 이 좋은 양봉에 관한 교육 영상을 전체 공개 영상으로 그 매번 할 때마다 제가 귀찮아가지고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좋은 양봉, 좋은 양봉을 찾는 거를 아, 여러분들이 그냥 찾아도 돼요. 스스로. 네, 찾아놓고 좋은 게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좋죠. 그지? 어, 삼 분 사십 초. 음, 영상 말미에도 넣어 드릴 테니까 좋은 양봉 그 교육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좋은 양봉은 어떤 거냐면 앞에서 이렇게 어, 에이비씨 모양의 조정을 끝낸 차트에서 음봉이 하나 이렇게 뜨면, 이렇게 음봉이 뜨면 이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양봉이, 뭐 시작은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뭐 이렇게 하던 요렇게 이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의 반 이상 회복하면 좋은 건데 이 음봉 전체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양봉이죠. 아니, 보시면 금방 알아요. 차트랑 보시면. 오케이? 요런 모양은 요런 모양이죠. 우리가 항상 하는 음, 요 모양, 삼 번 모양. 직전 음봉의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의 반 이상은 회복해야 돼요. 한 방에. 그지? 주봉이던 주봉은 언제 볼 수 있어요? 금요일날 장이 끝난 다음에. 자꾸 화요일인데 따블맨 이거 좋은 주봉 나왔어. 그건 의미가 없지. 아니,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금요일날 장이 끝나면 좋은 주봉. 그리고 어, 월이 끝나면, 월말이 끝나면 좋은 월봉. 오케이? 네, 이런 모양은 상승할 여력이 있는 네, 캔들의 모양이다. 자, 그래서 어, 케이비금융부터 보면 케이비금융은 보면은 그냥 빤히 나오는 거죠. 네, 어떤 거예요? 그래, 항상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아이들은 네, 여기를 못 넘는다고 보는 게 맞아요. 네, 네, 그럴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러면 한번 쉬었다가 올라갈 때 어디? 그래, 여기를 돌파할 때, 요 언덕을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되겠죠. 요 언덕을 돌파할 때, 아니 색깔이 왜 이래? 여기, 그죠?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 놓고 얘의 또 기대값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야 돼요. 항상 급하게 각도가. 네. 얘는 이제 여기를 돌파할지 안 할지를 봐야 되겠죠. 여기 언덕을. 아니 왜긴 항상 대형주는 언덕 돌파하는 게 매수 타점 아니에요. 얘의 매수 타점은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얘의 매수 타점은 또 여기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저항선도 되지만 신규로 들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도 된다. 근데 높으니까 뭐 이걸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항상 각도가 슬슬슬슬슬슬 늘어지게 올라가면 네, 그 전고점을 넘기가 힘들어요. 일단 한번 빠지니까 그 전고점 부근을 중간에 샀으면, 만약에 케이비금융을 나는 여기서 샀어. 여기서 샀어. 아, 여기서 살 수 있잖아. 여기도 언덕이니까. 항상 앞에 있는 언덕을 넘을 때 산다고. 여기 언덕을 돌파할 때 사면 여기 언덕을 넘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지? 예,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잘 안 사죠. 음, 잘 안 산다고. 얘가 올라갔다가 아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때 사던지, 아니면 여기서 빵빵빵빵빵빵빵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계속 쏘면 그냥 따라가던지. 그래서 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차트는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음, 좋은 차트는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가려면 네, 내려왔다가 급하게. 오케이? 음. 기업은행도, 네, 기업은행은 어때요? 얘도 마찬가지죠. 내려오는 각도는 급한데 올라가는 각도가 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 항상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무너져야 돼요. 근데 얘는 아예 갭으로 그냥 꼬라박은 거지. 그래서 우리가 기업은행은 여기 갭, 요 갭을 메꾸러 올라갈 것이다. 빠른 시간 안에. 네, 일월 칠일이었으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이날이었겠죠. 일월 칠일 날 했으니까 일월 육일 금요일 날 장이 끝나고 보니 이런 아이들은 본인이 그 세워야 돼요. 계획을. 나는 이 갭을 먹는 게 목적인지 아니면 이 갭을 돌파하고 시세를 줄 때 그걸 먹을 건지. 그래서 기업은행 같이 이렇게 갭이 생긴 아이들은 요 갭을 메꾸러 갈 거면 요 갭이 시작되는 요 자리에서 사서 여기서 파는 거예요. 요 갭만 먹는 거지. 네. 그게 아니면 이 갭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해야 된다. 아니, 갭은 대응 방식이 두 가지예요. 네, 네. 아, 아니 따블맨 이왕이면 여기에서 사가지고 여기 돌파할 때까지 쭉 계속 먹으면 되잖아. 근데 그게 잘 안 돼. 예, 그냥 애당초 그럴 거면 여기 돌파할 때 사던가 아니면 네, 난 갭만 먹고 나와야지. 그지? 지금 그래서 보고 있는 차트가 여러분들 케이티 있잖아요. 음, 케이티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갭만 먹고 나오려고. 그래서 오늘 매수하신 분이 있어요. 그냥 본인들이 알아서 네, 요 갭만 먹고 나오겠다고 어, 요 갭만 먹으려고 지금 들어간 거죠. 오늘 여기가 넘어갈 때. 음? 음. 그 다음 신한지주. 신한지주도 뭐 다 그 모양이 그 모양이겠죠. 이렇게 빵 떨어졌는데 이렇게 빵 떨어졌는데 슬슬슬슬슬슬 올라가는 애들은 우리는 아예 안 사요. 그지? 우리 채널에서는 이렇게 슬슬슬슬 올라가는 애들은 안 산다. 빵 떨어졌다가 올라가면 어, 올라가? 그러면 여기 언덕 넘을 때 사는 거예요.
뭐? 아, 지겨워요? 그러니까 지겨워도 어, 설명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 네. 그 다음 비엔케이 금융지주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슬슬슬슬슬슬슬 올라가는 거는 선호하지 않아요. 네, 선호하지 않아. 요 갭, 얘는 갭을 메꿨어요. 그리고 갭도 통과를 했기 때문에 비엔케이 금융지주도 오늘 매수 타점이었다. 갭 대응법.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갭을 미리 정해요. 미리 정해야 돼. 세상은 얘네들은 귀신 같아서 네, 내가 이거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나중에 여기까지 먹으려고 하다 보면은 꼭 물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갭을 먹고 나올 거면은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파는 거고, 아니 나는 갭은 안 먹고 여기 돌파하는 거 보고 네, 시세를, 이 시세를 먹겠다고 치면 오늘이 매수 타점이지. 그죠? 음. 디지비 금융지주 어, 똑같죠? 네, 똑같은 모양이에요. 디지비도 네. 갭. 제이비금융지주 얘는 이제 갭을 돌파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죠. 따블맨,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돼? 오선이 깨지면 나와야죠. 네, 오일선 깨지면 오일선을 물고 가, 물고 올라가는 아이들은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깨지면 오일선이 깨진 이후에 조정받고 더 가더라도 그건 이제 어, 우리의 몫이 아니라 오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아이들은 모두 오일선이 깨지면 나온다. 우리금융지주도 마찬가지죠. 네, 오늘이 매수 타점이었죠. 어, 요 갭을 먹으러 들어갈 건지 아니면 이 갭을 돌파할 때 매수할 건지는 각자의 선택이다. 하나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도 어, 얘도 비슷한 모양이에요. 네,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네, 여기 언덕 돌파할 때 매수. 한국금융지주, 네, 얘는 여기 언덕이죠. 네, 요 언덕 돌파할 때 주봉으로 보면 빤히 보여요. 언덕이. 현대제철이랑 똑같은 모양이에요. 네, 현대제철 주봉이랑 하나금융지주 주봉은 똑같다. 더블맨 그게 다야? 아니 주봉 봐야죠. 좋은 양봉. 뭐라 그랬어요? 좋은 양봉은 항상 네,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의 반 이상을 한 방에 회복한 게 좋은 양봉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행주를 계속 보자고 하신 이유는 주봉을 한번 볼까요? 케이비금융 주봉 보세요. 네, 진짜 미쳤죠. 네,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주봉의 반 이상만 회복해도 좋은 건데 이 주봉 전체를 잡아먹는 이런 주봉 본 적 있어요? 이런 주봉은 잘 나오지 않잖아요. 음. 또 기업은행도, 기업은행은 아니에요. 네, 기업은행은 좋은 양봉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직전 음봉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는 올렸지만 이 음봉의 반 이상을 한 방에 회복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기업은행은 좋은 양봉은 아니라고요. 그죠? 네.
이때 봤을 때는 신한지주 엄청나죠. 네, 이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 전체를 잡아먹는 양봉. 비엔케이금융지주도 거의 뭐 좋은 양봉이죠. 반 정도 회복했으니까. 또 디지비금융지주도 반 정도 회복했네요. 제이비금융지주는 좋은 주봉이죠. 네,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 전체를 잡아먹은 양봉. 우리금융지주 또 좋은 주봉. 주봉 좋은 거 찾는 게 좋아요. 월봉 좋은 거 찾는 것도 좋고. 그치? 예. 하나금융지주도 엄청 좋은 주봉. 한국금융지주도 좋은 주봉. 또 같은 모양인 현대제철도 좋은 주봉. 오케이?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어, 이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 그 가져가야 될 이 교육적인 어, 캔들 메커니즘은 항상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 좋은 차트이고, 내려오는 각도는 급했는데 올라가는 각도들이 살살살살살 올라가는 거는 그걸 중간에 타지 말고 걔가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무너진 다음에 재차 돌파할 때 사는 게 더 안전하다. 그리고 상승 여력이 있는 좋은 양봉은 앞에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전체를 말아 올리면 가장 좋은 상승 여력이 있는 양봉이 되겠다. 그 상승 여력이 있는 양봉에 대한 교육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네. 이 영상이 오늘의 전체 공개 영상으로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원래 그 현대 아이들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요. 얘네들을 좀 시간이, 예, 시간이 없어서 어, 내일 하죠 뭐. 네, 뭐 급한 거 없어요. 어, 내일 해도 돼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